안녕하세요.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입니다. 점점 피로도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잔인한 칠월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예비창업패키지 합격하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두 번째 <laughs> 이야기입니다. 바로 외주용역에 관한 얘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 린스타트업 과정도 그렇고 이번에 예비창업 패키지도 그렇고 좋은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으면 어디서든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 많았는데 저를 포함해서 생각보다 저희가 하려는 게 굉장히 작은 사업이다 보니까 시제품 정도의 수-, 시제품 정도 플랫폼 사업이라고 해도 돈이 많지 않으니까 받아주려고 하는 곳이 많지가 않았어요. 너무나도, 어, 충격적으로 정말 저희가 맡기는 입장이어도 갑이 아니라 확실한 을이 되어서 언제까지 가, 언제까지 어떤 기능이 필요한데 될까요? 하면서 거의 막 엄청 연락 돌리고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추천에 추천에 소개에 소개를 받아서 겨우 했습니다. 진짜로. 이번에 린스타트업 과정이 또 한 달이어서 또 그랬고, 사실 예비창업 패키지도 팔 개월이라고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건 육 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육 개월 내에, 육 개월 내에 완성보다도 빠르게 완성을 해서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이 제품 판매를 시, 제품 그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할 거고요. 그랬을 때 또 되게 생각을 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 부분을 참 먼저 알았으면 좋았겠다. 특히 합격하기 전까지 내가 뭘 할 건지 기획 아니면 설계 완전히 완성해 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같이 시작하는 분들 중에서 시제품이면은 시제품의 설계도가 완성된 분이 있었고, 그리고 플랫폼도 플랫폼 기획안이 다 완성된 분들 계셨는데, 그런 분들은 진짜 시작 땅 하자마자 외주용역 업체도 아무래도 기획이 완성되고 설계도가 완성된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문의하기도 편하고 그쪽에서도 답을 주기가 얼마 기간에 얼마 견적이다라고 해서 비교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사실 기획안도 제대로 안 나온 상태에서 한 달 만에 뭔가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게 진짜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런 상태니까 사실 외주용역 업체도 대충 내가 이런 식으로 구상하고 있는데 얼마, 얼마면 되겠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얼마 기간 동안 가능하냐 이런 식으로 문의를 하다 보니까 견적을 받는다기보다도 받아주는 업체를 찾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같이 이제 예비창업패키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예비창업 패키지를 이제 지원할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때 정말 사실 합격할 때 그런 거 결, 기획서에 설계도랑 기획안이 다 완성이 돼 있으면은 그만큼 저는 돈도 더 받았을 것 같아요. 어, 돈도 더 받았을 것 같아서 사실 결과적으로 조금 더 미리 알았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와서 해서 한번 영상 남겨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딱 들어오는 순간, 돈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합격이란 거를 아는 순간 바로 외주용역업체를 한 열 군데 정도 연락할 수 있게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링크 하나 남겨놓을게요. 사실 이 링크가 얼마나 효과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K스타트업에 나와 있는 시제품 제작 업체들 링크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 전 그거 다 맡기고 나서 알았어요. 어쨌든 네, 지금까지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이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돈을 바로 쓰, 돈을 바로 쓰지 않더라도 계약을 바로 할 수 있게 좀 준비를 많이 해두고 시작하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사실 결과물은 어떻게든 나오게 만드는데 진짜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예, 아무데도 안 받아주니까. <laughs> 진짜 제조업은 더 그럴 거예요. 하나 생산하려고 뭘 바꾸고 만들고 그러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그런 만큼 혹시라도 제조를 바로 할 수 있는 데를 알고 있다 그러면은 예비창업패키지 합격 확률이 많이 올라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이었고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